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사백오십구 일째입니다. 고삼 수능 실전 문제풀이 훈련 시간이에요. 수능 특강 문제를 잡아왔고요. 지문을 빨리 읽고 정답을 찾는 그런 훈련을 하는 겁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지문이 있고요. <clears throat> 자, 다음 그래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어요. 필자가 주장하는 바. 필자가 뭘 주장하고 있는가? 자, 이걸 알아보면 되겠네요. 보통 글을 쓰는 사람이 뭔가를 주장할 때는 뭐 뭐 해야 된다, 뭐 뭐 하지 말아야 된다, 어찌해야 된다, 저찌해야 된다. 자, 이런 식으로 글을 많이 쓰죠. 그래서 그 점을 염두에 두고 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Turning good ideas into robust innovations requires that the ideas be changed from bare bones possibilities to something in which investors can see value. 그랬네요. 자, 동사가 requires죠. requires. 자, 좋은 아이디어를 robust, 튼튼한, innovations, 혁신, 혁신적인 거, 튼튼한 혁신적인 것으로 바꾸는 거. 요거는 필요로 한다, 요구한다, that 이하를. 뭐냐면 아이디어가 바뀌어져야 된다 라고 요구를 해요. 자, 뭐로부터 뭐로? From A to B죠. Bare bones possibilities. Bare bones라고 하는 것은 빈약한 이런 뜻이 있어요. 자, 빈약한 가능성에서 뭐 어떤 것으로 바꿔줘야 된다라는 것을 요구해요. 자, 우리말답게 풀어서 그 번역을 해보자면은 좋은 아이디어를 튼튼한 혁신적인 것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아이디어가 어, 빈약한 가능성에서 어떤 것으로 바뀌어질 필요가 있다. 그 얘기죠. 자, 어떤 것이냐? 관계대명사 in which 해가지고 써, 어, 설명을 하고 있어요. 투자가들이 가치를 볼 수 있는, 투자가들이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것으로 아이디어가 어, 그 빈약한 가능성에서 이 투자가들이 알아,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것으로 예, 바뀌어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더 들어가 봅시다. Some great ideas are overlooked because their advocates did not provide a sufficiently compelling picture of the potential attractiveness of the innovation. 그랬어요. 자, 몇몇 훌륭한 아이디어가 are overlooked. Overlook 그러면 간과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수동이니까 간과가 돼요. 무시가 된다는 얘기죠. 일부 훌륭한 아이디어가 간과가 되어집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Because their advocates. 자, 이 their라고 하는 것은 그 아이디어의 그런 뜻이죠. 아이디어의 주창자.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주창한 사람들, 아이디어를 주창한 사람들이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뭐를? 충분히 compelling picture를, compelling 그러면 어, 설득력 있는, 충분히 설득력 있는 그림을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충분히 설득력 있는 그림인데 뭐에 대한 그림, 그림이냐? 잠재적인 매력, 뭐에? 그 혁신, 그 혁신적인 것에 잠재적인 매력에 대한 충분히 설득력 있는 그림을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부 훌륭한 아이디어가 묻혀버리는 거죠. 간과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 갑니다. Instead, the advocates hoped that the value would be self-apparent. It seldom is, or they made inflated projections of the timing and size of the return on the investment, thereby alienating the investors who distrust hype. 그랬어요. 굉장히 길죠. 길어도 뭐 의미 단위로 끊으면 되죠. 대신에 이 주창자들은요, 아이디어 주창자들, 이 사람들은 바랬어요. 뭐라고 바랬냐면 그 가치가 self-apparent 하기를 바랬죠. self-apparent 그러면은 자명한이죠. 스스로 명백한 거, 스스로 명백해지기를 희망했어요. 가치가 스스로 명백해지기를 희망했다. It seldom is. 그런데 예, 그거는 가치라고 하는 것은 예, 좀처럼 스스로 명백해지지가 않아요. It seldom is. 그랬죠. 또는요, they made. 자, 그들은, 이 주창자들은 어, inflated projections. 자, inflate 그러면 부풀리다 라는 뜻이죠. 근데 과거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면서 형용사 역할을 하죠. 그래서 부풀려진, 부풀려진 projections, projections라고 하는 것은 예측을 얘기하죠. 예측. 부풀려진 예측을 만들었어요. 이 주창자들은 부풀려진 예측을 했단 말입니다. 자, 뭐, 뭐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입니까? 타이밍과 규모에 대해서. 뭐에? return, 수익을 얘기죠. 수익의 타이밍, 수익이 언제 날 것인지 이런 거 타이밍 있죠. 그리고 수익의 규모, 얼마나 수익이 날지. 자, 이런 것에 대한 부풀려진 예측을 했단 말이죠. 그 투자에 대한, 그 투자에 대한 수익, 이 수익의 타이밍과 규모. 자, 요거에 대한 부풀려진 예측, 요거를 했다. Thereby, 그렇게 함으로써 alienating, alienate 그러면은 어, 멀어지게 하다, 소원케 하다 이런 뜻이죠. 소원하게 하다, 멀어지게 하다. 투자가들인데 어떤 투자가들이냐? 아, hype 그러면은 과대 광고를 얘기합니다. 과대 광고를 distrust, 불신하는, 과대 광고를 믿지 않는 그런 투자가들을 멀어지게 했다.
됐죠? 그 다음 갑니다. The process of idea management should include a process step that turns the idea into a sufficiently complete picture in which potential investors can see the real value and risks of investing. 그랬습니다. 그 process 과정이죠. Idea management, 아이디어 관리 과정은 should include 포함해야 된다. 뭘 포함해야 되느냐? 과정 스텝 단계, 과정 단계를 포함해야 한다. 뭐 해야 한다. 그랬어요. 다시 아이디어 관리의 과정은 이 과정 단계를 포함해야 된다. 어떤 과정 단계냐? 관계대명사 that으로 설명하고 있죠. Turns the idea into a sufficiently complete picture. 자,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충분히 완전한 그림으로 바꿔주는 그런 과정 단계를 포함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어떤 그 완전한 그림이냐면 관계대명사로 또 설명해 주고 있죠. 잠재적인 투자가들이 진짜 가치 그리고 위험, 뭐에? 투자의 진짜 실제 가치, 투자의 실제 가치와 투자의 위험, 요거를 투자가들이 볼 수 있는, 잠재적인 투자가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충분히 완전한 다 갖춘 그런 그림으로 그 아이디어를 바꿔주는 그러한 과정 단계를 포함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This deal-making process resembles the investment process that venture capitalists require for the investments under consideration. 자, 이랬네요. 자, 이 deal making, make a deal 그러면은 이제 거래를 트다라는 얘기죠. 거래를 성사시키다 이런 건데 이걸 형용사화했죠. 이 에, 거래를 트는 과정, 이 거래를 성사시키는 과정은 resembles 유사하다, 비슷하다, 닮아있다 이런 뜻이죠. 과정은 닮아 있어요. 유사해요. 뭐와? 투자 과정과 유사합니다. 어떤 투자 과정이냐? Venture capitalist, 이거는 이제 벤처 투자가들이죠. 벤처 자본가들, 벤처 투자가들이 요구하는, 벤처 투자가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투자 과정, 요거를 닮아있다. 요것과 유사하다. For the investment under consideration. Under consideration 그러면 고려 중인, 생각 중인 이런 뜻이죠. 예, 고려 중인 그들의 투자를 위해서 이 벤처 투자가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어, 투자 과정, 이것과 유사하다. Deal making process라고 하는 거, 이, 이 거래를 트는 과정, 거래를 성사시키는 이 과정은 벤처 투자가들이 고려 중인 그런 자기들의 투자를 위해서 필요로 하는 그런 어, 투자 과정, 이것과 유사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나요? 필자가 주장하는 게 뭡니까? 자, 오지선다를 봅시다. 창의성 향상을 위해서는 모든 아이디어의 창출 과정이 공유되어야 한다. 이런 얘기는 전혀 안 나왔죠. 창의성 어쩌고저쩌고. 자, 이런 얘기 전혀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이 번. 아이디어를 검토할 때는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둘 다 살펴야 된다. 긍정적인 측면, 부정적인 측면 이런 얘기 나온 것도 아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진정한 혁신을 달성하려면 다소 부족해 보이더라도 과감하게 투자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전혀 나오지가 않았죠. 사 번. 투자를 결정할 때는 가치 판단 과정과 결과에 대한 객관적 검토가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지가 않았고. 자, 오 번. 아이디어에 대한 투자를 성사시키려면 투자 가치와 위험이 모두 잘 보이도록 제시해야 된다. 그 얘기가 나왔죠. 완벽한 그림, 충분히 완벽한 그림으로 바꿔야 된다 그랬잖아요. 예. 잠재적인 투자가들이 real 가치와 예, 실제 가치와 그 다음에 위험, 투자의 위험, 요거를 같이 볼 수 있는 예, 그런 완전한 그림으로 그 아이들을 이 바꿔주는 그런 과정 단계 이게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니까 답 오 번 갈 수 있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봤고요. 자, 이 지문에 나오는 단어들 한 번 더 예, 살펴보고 공부 마칠게요. Robust 그러면 튼튼한, 강건한, 굳센, 원기왕성한, 활발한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bare bones, 뼈만 있는 거니까 지독히 여인, 빼빼 마른 이런 기본적인 뜻이 나오고 이제 빈약한 이런 뜻이 되죠. 비유적으로 서비스 등이 전혀 없는 셀프 서비스인 자 이런 뜻도 갖고 있습니다. Innovation 그러면 혁신, 혁신적인 것. Overlook 그러면 간과하다, 내려다보다, 바라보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advocate, <clears throat> advocate 옹호자, 주창자, 지지자, 주장자. Sufficiently 충분히, compelling 설득력 있는, 강력한 이런 뜻이고요. Potential 잠재적인, attractiveness 매력, self-apparent 자명한 자 이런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inflate 부풀리다, 팽창시키다. Projections 이 s를 붙여서 쓰죠. 예상, 예측. 그 다음에 return 그러면 수익, thereby 그렇게 함으로써, alienate 사람을 멀어지게 만들다, 소원하게 하다. Hype 과대광고, process 과정, 절차, 처리 이런 뜻이고요. Complete 완전한, 필요한 것이 모두 갖춰진.
그 다음에 deal making 그러면 거래를 성립시키는, 거래를 트는 이런 뜻이고, resemble 닮다, 유사하다, 비슷하다. venture capitalist 벤처 투자가, 벤처 자본가. under consideration 그러면 고려 중인, 생각 중인, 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하루에 수능 특강 하루에 지문 네 개씩을 정독으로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